오늘의 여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육 경주가 시작이 됩니다. 일 코스 안지민, 이 코스의 최영재, 삼 코스의 이상문, 사 코스의 김경일, 오 코스 박준호, 육 코스의 김영민 선수가 출전하는 오늘의 여섯 번째 경주가 되겠습니다. 소개항 타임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이 코스의 최영재 선수, 이 코스의 최영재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습니다. 현재 여섯 명의 선수들의 입상 기록을 살펴보면 일 코스 안지민 선수가 첫째 날 이 착을 한번 기록했고, 이 코스의 최영재 선수는 어제 이 일차 경주에서 일 승을 가져갔습니다. 사 코스의 김경일 선수가 첫째 날 삼 착, 오 코스의 박준호 선수는 둘째 날 이 착을 기록했고, 육 코스의 김영민 선수는 첫째 날은 오 착으로 조금 부진했지만 어제 경주에서는 삼 착을 두 번이나 기록했습니다. 현재 모터 부분에서는 오 점대 모터 장착한 선수들 일 코스 안지민, 그리고 사 코스의 김경일, 육 코스의 김영민 선수가 이제 오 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. 나머지 세 명의 선수들 이 코스 최영재, 삼 코스 이상문, 그리고 오 코스 박준호 선수가 사 점대 모터를 장착한 플라잉 스타트 제육 경주. 코스별로 살펴봤을 때는 일 코스의 안지민 선수가 일 코스에서 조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의 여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육 경주 출발합니다. 좀 앞서 나가는 선수는 이 번과 오 번 선수, 두 선수가 초반 스타트 빨라 빠르게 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 스타트 모두 문제가 없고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. 인빠지기 일 번의 안지민 선수가 현재 선두가 됐습니다. 뒤쪽에는 이 번의 최영재, 안쪽 육 번 김영민입니다. 일 번, 이 번, 육 번, 일 번, 이 번, 육 번, 뒤쪽으로 오 번, 사 번, 삼 번 순입니다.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이 턴 마크 통과. 일 번의 안지민, 바깥쪽 이 번의 최영재, 그리고 육 번의 김영민까지. 일 번의 안지민 선수, 일 번의 안지민 선수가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. 저희가 앞서 보내드렸던 경정톡톡에서 주목해야 될 선수 중에 한 명이었던 일 번의 안지민 선수가 이제 선두를 달리면서 일 턴 마크를 다시 돌았고, 뒤쪽에 이 번과 육 번, 육 번과 이 번의 이, 삼 위 접전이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이번에 안지민 선수가 격차를 조금 만들면서 이제 선두 자리를 조금 굳혀가고 있는 모습. 뒤쪽에는 이 번과 육 번이 여전히 접전 경주를 펼치고 있습니다. 일 번의 안지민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고 뒤쪽 이 번과 육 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 돌았습니다. 일 번 안지민, 일 번의 안지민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 이어서 이 번과 육 번, 사 번, 오 번, 삼 번 결승선 통과한 제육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